Wow, 진짜 와우. 하늘은 높고 말이 살찌는 시기가 왔습니다. 이제 우리도 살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항상 여러분에게 맛있고 알찬 디저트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는 저는 베이켓의 항신호동 페이스트리 셰프 버나드 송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많은 여러분의 어떤 댓글 중에 크로와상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을 좀 알려달라 하시기에 오늘 저희가 알차게 크로와상 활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니온트리 크로와상을 가지고 오늘 제품을 구워볼 건데요. 크로와상을 삼십 분 정도 상온에 해동시켜 주셔야 됩니다. 몇 분요? 삼십 분 맞죠? 자, 한번 해동해 보겠습니다. 삼십 분의 시간이 지났고요. 저는 이미 오븐을 예열해 놓고 있습니다. 백팔십 도에 십오 분만 구울 거예요. 근데 요거는 왜 십오 분만 굽냐? 뭐 덜 구우려고 그런 게 아니라 어차피 이 제품이 한 번 더 오븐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수분을 더 빼는 역할 전 단계까지만 좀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제품을 너무 안 구워주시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무너질 수 있어요. 그리고 해동이 완전히 됐다 안 됐다의 포인트는 어렵지 않다라고 그랬죠. 일단은 저는요, 바닥면을 만져봐요. 바닥면을 만져봐서 제품이 없는 데랑 제품이 있는 데랑 온도 차이가 크면은 저는 바로 굽지 않아요. 자, 요거 한번 보실래요? 요거 한번 찍어보시면은 겉면에 물기가 완전히 말라 있죠. 요러면 여러분 구우면 된다 이거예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겉면이 말라 있는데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약간 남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끈적끈적한 정도의 단계라는 거죠. 이걸 전부 다 해동하면 얘는 아마 좀 수분이 많이 날아가 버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정한 포지셔닝을 봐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구워도 괜찮을 거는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계란물을 바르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얼룩이 지지 않을 거예요. 자, 요 제품 한번 바로 한번 구워 볼게요.
해동이 조금 덜 됐다고 얘기했던 제품들이랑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구우셨는데 어, 왜 이렇게 좀 작아? 이렇다면 거의 뭐 열의 아홉은 다 해동에 관련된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뭐 요런 제품들은 잘 나왔잖아요. 바닥면이라든지 뭐 이런 결 같은 것도 뭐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제 이걸 가지고 조금 더 완벽한 형태의 어떤 크로와상을 한번 즐겨봤으면 합니다. 아몬드 크로와상을 좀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우리가 먹었던 아몬드 크로와상이랑 조금은 다른 느낌? 제가 그동안은 많이 했던 방법은 뭐 배를 갈라가지고 라즈베리 잼을 이제 막 넣어요. 뭐 잼 같은 거를 넣고 위에다가 이제 아몬드 크림을 짜갖고 아몬드 슬라이스를 붙여서 하는 방식인데, 제가 최근에 이제 프랑스 파리에서 먹었던 아몬드 크로와상, 스페인 쪽에서 먹었던 크로와상, 아몬드 크로와상이 좀 인기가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로 지금 따지면 약간 소금빵 같이 아몬드 크로와상이 좀 인기가 있는데 그 방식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뭐 쿠키 같은 느낌의 아몬드 크로와상? 이게 뭔지 잘 모르시겠죠? 제가 한번 오늘 같이 한번 해볼 텐데, 아몬드 크림 하면 기본적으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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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을 써요. 버터 백 그램, 설탕 백 그램, 그 다음에 전란 백 그램, 아몬드 가루 백 그램 이렇게 사용하는 게 전통적인 방식의 아몬드 크림이에요. 뭐 여기서 뭐 나는 좀 단 게 싫어 이런 분들은 뭐 십 퍼센트 정도 설탕을 줄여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가 뭐 말차 가루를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뭐 향을 좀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여기다가 뭐 얼그레이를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등등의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오늘 전통적인 백, 백, 백 레시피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버터는 레스큐어, 레스큐어 버터가 좀 남아 있어서 오늘 요 레스큐어를 좀 사용할까 해요. 계량을 해주실 때는 아주 간단해요. 백 그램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버터를 넣었으면 여기다가 이제, 어, 이런 거는 휘퍼로 하시면은 어떻게 되냐면 휘퍼 창살이 다 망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사용할 블렌더는 비터입니다. 비터. 보통 크림류들을 좀 무겁고 dense한 것들을 우리가 작업을 할 때 요걸 가지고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 버터를 먼저 풀어줄게요. 버터를 풀 때 가장 사람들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뭐냐면, 이 제품이 바닥에 이제 붙어 있거나 이런 볼에 보면은 주저앉아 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실리콘 주걱으로 여러분 꼭 밑에 바닥을 긁어주셔야 돼요. 얼마나 자주 긁느냐에 따라서 제품의 퀄리티가 바뀝니다. 이거 한번 다 긁어주셔요. 긁어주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게 하다 보면은 손에 막 많이 묻기도 하고 이게 얼마나 또 귀찮아, 하다 보면 또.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잘 안 해요. 중요한 건 여러분 설탕이 아직도 서걱서걱 하는 소리가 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소리가 나면 안 돼요, 이런 거 할 때. 그래서 벽면에 튄 것도 다 정리를 해주시고, 지금 보면 서걱서걱 소리 나잖아요. 이거 아직 안 섞였다는 얘기인 거예요. My precious vanilla bean extract들을 vanilla bean 한 뚜껑, 한 뚜껑이면 얼추 한 오에서 육, 육 그램 정도 되거든요. 전란은 진짜 한 다섯 번 나눠 놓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한 번에 이십 그램씩. 자, 원하시는 질감이 조금 더 묽었으면 좋겠다 하면은 다른 거 더 넣으시지 마시고요. vanilla bean extract 같은 거 더 넣으셔서 농도를 잡으시면 더 좋아요. 이 아몬드 크림에다가 커스터드 크림을 집어넣으면 프랑스판 크림이라고 이름이 바뀌어요. 지금 현재 제품은 이렇게 퍼져나가게끔 만든 거거든요. 퍼져나가는 제품인데 지금 프랑지판은 퍼져나가면서 위로 솟는 제품이에요. 프랑지판은 갈레트 데로아에 많이 들어가고 뺑오 스위스 같은 데 안에다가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 단단하게 더 만들고 싶으시잖아요. 여기에다가 아몬드 가루를 더 넣어주시면 돼요. 버터를 백 그램을 넣지 않고 한 백이십 그램 정도 넣었어요. 왜냐하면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요즘 유럽에서의 아몬드 크로와상의 특징이 약간 쿠키인지 아몬드 크로와상인지 모르는 느낌으로 많이 만든다. 그래서 오늘은 약간 쿠키 느낌이 조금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버터의 양을 조금 늘렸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두 종류 크로와상 활용법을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아몬드 크로와상, 또 두 번째는 초콜릿 크로와상인데, 지금 이제 이렇게 크로와상을 구웠잖아요. 크로와상을 구웠는데 여기서 조금 작은 제품들 네 개를 이렇게 제가 해볼 텐데, 한 백팔십 도에 육 분 정도만 세팅을 하나 해주시고, 얘네들을요 배를 갈라주세요. 칼 작업하실 때는 최대한 조심하는 게 최고예요. 저도 방송하면서 칼에 베인 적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제가 미친 게 아니라 요즘에 트렌드가 이래요. 진짜 요즘에 유럽에 나가면 다 요렇게 막 작업해요. 지금 보이세요? 제가 일부러 이거를 그냥 이렇게 누른 게 아니라 한쪽 면으로 쓸어냈거든요. 한쪽 면으로. 원래는 저는 여기다가 라즈베리 잼 같은 거 넣는 거 좋아하거든요.
오늘은 아몬드 크림을 유럽틱하게 만들어 보자는 거잖아요. 지금 뭐 딱 붙여서 놓지 않아요. 그리고 이런 빵가루들 다 활용합니다. 크로와상 부숴놓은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작업을 하고 크림을 한 번 더 짜주시는 거예요. 더 짤 거예요. 제가 혹시라도 부족할 수도 있을까 봐 해서 먼저 이렇게 짜놓는 거지, 저는 거의 이 아몬드 크림 범벅을 만들어 놓을 거예요. 자, 여기다가 이제 아몬드 분태요. 아몬드 슬라이스 많이 쓰셨잖아요. 요즘에는 아몬드 분태를 이렇게 뿌려주세요. 자, 들어갈게요. 와우, 진짜 와우, 할 말이 없어. 상태에서 아몬드 크로와상은 철판에 바로 옮기지 마세요. 그냥 이 상태로 식혀주세요. 제가 원하는 것도 딱 이 비주얼이거든요. 마드리드 같은 데 가면은 피스타치오로 만드는 가게가 있거든요. 아몬드 가루가 아니라 피스타치오 파우더를 넣어갖고 요 색깔이 막 녹색깔 막, 막 그렇게 나오는 게 있어요. 자, 이제 두 번째로요, 여러분 만들어 보려고 하는 제품은 바로 dipped 초콜릿 크로와상입니다. 초콜릿이 묻혀져 있는 제품인데 과연 이거를 어떤 식으로 바르는 게 가장 효과적이냐. 어떤 데 가보면은 초콜릿이 막 완전히 다 뿌려져 있는 데들이 있잖아요. 그런 방법도 뭐 나쁘지는 않는데 먹을 때 불편하잖아요. 먹을 때 불편하기 때문에 저는 손잡이를 만들어주는 편이고요. 초콜릿을 쓴다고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이 막 동공에 지진 올 수도 있고 막 그럴 거예요. tempering을 해야 되는데 그 tempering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중량에 있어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분량을 빼주세요. 요 제품을 녹인 상태에서 온도를 급격하게 떨구는 방법이에요. 녹아있는 초콜릿에 녹지 않은 초콜릿이 들어가면서 온도를 떨구는 작업이다. 그러니까 요게 바로 접종법이라고 하거든요. 음, 마블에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요런 방법은 대회에서 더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에요. 초콜릿은 카카오 빈 안에 카카오 버터랑 설탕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수증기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 거예요. 요런 데 보시면은 다 녹고 있잖아요. 되게 금방 녹아요. 예, 초콜릿 작업하는 게 사실은 좀 쉽지는 않죠. 겁도 나기도 하고 사실은 이게.
처음에 하시면 다 그럴 수 있어요. 뒤집어도 되냐 안 되냐 뭐 물어보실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지금 뒤집고 있는 거예요. 전혀 상관없어요, 여러분. 그냥 가만히 놔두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요 상태에서 일단 내릴 거예요. 그리고 불을 살짝 꺼놓고 옆으로 이동을 해 놓을게요. 자, 이 상태가 그냥 초콜릿이 녹은 온도예요. 이게 지금 대략 한 육십 도 언저리 오십 몇 도 정도 될 거거든요. 그럼 살짝 위에 올려가지고 혹시라도 안 녹은 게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완벽하게 지금 녹은 상태예요. 자, 다시 이제 불에서 내린 다음에 아까 저희가 빼놨던 십 퍼센트의 초콜릿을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주시고 이 초콜릿을 다 묻혀주세요. 얘네들끼리의 온도만으로 이걸 녹이기 때문에 오십오 도 정도 되는 상태에 있다가 원물 초콜릿이 들어가니까 급격하게 온도가 떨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서 카카오 버터가 조직을 결성을 하면서 그 모양을 유지할 수 있는 상태의 초콜릿 상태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온도가 빠르게 떨어질 수 있게끔, 그렇다고 여기다가 막 밑에다가 뭐 차가운 물을 대고 뭐 그러라는 거 아니거든요. 저는 가급적이면 요런 데다가 어, 행주 정도 받쳐놔서 열이 빠르게 빠져나가지 않게끔 할 것 같아요. 지금 녹고 있어요. 기다려 주셔야 돼요, 여러분. 막 이걸 급하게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이 초콜릿이 녹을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했는데 뭐 한두 개 정도는 완벽하게 녹지 않았어요, 이렇게 얘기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럼 그럴 때는 불에 약간 올려주셔도 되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거의가 아니라 한 이, 삼 퍼센트 질감이 지금 어떠냐면은 무거워요. 이 상태가 바로 템퍼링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자, 지금 저는 완벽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단계예요. 크로와상에 초콜릿이 묻을수록 이게 이렇게 휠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 마디, 손가락 기준으로는 두 마디가 다 되게끔 이렇게 잡아줘요. 자, 이렇게 올리시면은 이렇게 유속이 천천히 일정하게 떨어지잖아요. 그때 이 사이로 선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초콜릿을 푸시고 이 선까지만 찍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보세요. 초콜릿에 스패츌라에 묻은 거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초콜릿을 묻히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그러니까 얹어주시는 개념으로 하시면 정말 이쁘게 딥한 크로와상을 만들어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자, 뭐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지금. 지금 여기랑 여기랑 점점 광택을 잃어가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초콜릿이 굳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요 부분 지금 굳어가고 있고 요 부분 지금 아직 광택이 남아 있으니까 아직 굳지 않은 거예요. 요 상태로 그냥 그대로 놔두셔도 되고 냉장고에 한 시간 정도 놨다가 뭐, 뭐 판매를 하셔도 되고 그건 여러분 자유입니다. 근데 가장 나이스한 거는 그냥 상온 상태에서 한 시간 정도 놔두는 게 손에 묻지 않는 초콜릿 딥된 거 있잖아요. 그거를 먹으려면은 요 상태가 가장 나이스예요. 자, 여러분, 만약에 제가 지금 요 크로와상을 처음에 식지 않은 상태에서 어 그냥 만약에 드러냈다면 요 아몬드 크림 굳은 게 다 부서졌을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 보시면 아몬드 크림이 부서지지 않았죠. 요 상태로 만들어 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이 아몬드 크림이 부서지지 않게 만들어 줘야 돼. 그래야지 요게 이제 상품성을 요렇게 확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슈가 파우더를 위에다가 이렇게 망 두 개를 이용하셔가지고, 저는 막 덕지덕지 뿌린 게 좀 별로여서 이렇게 망을 두 개를 이용해서 뿌리는 편이거든요. 그러면 훨씬 고운 느낌의 슈가 파우더 느낌을 만들어내실 수 있어요. 그냥 뿌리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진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양쪽을. 이렇게 지금 보시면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런 차이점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몬드 크로와상 준비가 끝났고 초콜릿 dipped 크로와상도 다 끝나갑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은 광택이 완전히 이뤄지고 손을 댔을 때 지문이 묻지 않는 단계까지 될 거예요. 일자로 딱 이렇게 만드는 거 그림같이 만들었잖아요. 내가 하고 너무 자화자찬인가? 보시면은 막 일자로 만드는 게 어려운 거예요, 이런 거 할 때. 저는 이제 또 조만간 또 해외 출장이 잡혀 있기 때문에 요즘 뭐 유럽에서는 어떤 디저트들이 핫하냐 이런 걸로 또 저희가 또 컨텐츠 담아가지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아주 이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도 이쁜 맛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자, 언제나 행복한 디저트 타임 하시고요. 다음에 더 알차고 달콤한 디저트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저는 베이켓의 항시노동 셰프 버나드 손이었습니다.